반갑습니다, 아들. 오랜만에 저녁 방송입니다. 불타는 금요일의 저녁. 아, 근데 불타는 금요일이란 말 요즘 애들 안 쓸라나? 너무 나만 쓰는 것 같아서 조금 아재력 있는 단어 같아. 뭐? 늦었금? 진짜 진짜 그런 말 쓴다고? <laughs> 와, 진짜인 줄. 느낌 좋은 금요일 줄여서 늦었금. 와. 자, 모르겠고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칠 점 오 시즌. 슬슬 십오 시즌 뽕 좀 빠져가지고 알오피비에 있는 십오 시즌 조지러 가보겠습니다. 맞아, 뭐 빗비늘 최종 보상 이런 거 있는데 옛날엔 그런 거 없었거든요. 이거 각 나오면 한번 본점 각까지 같이 한번 봐보겠습니다. 조금 아쉬운 게, 참 아쉬운 게 우리는 칠 점 오 시즌을 망 시즌이었거든요. 어떻게 얘네들 망한 시즌만 이렇게 되살리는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좀 아껴두는 것 같아요. 육 시즌이랑 구 시즌이 고토였거든. 내 생각에 그거를 아껴두고 있는 것 같아. 최후의 보루로 쓰려고 아껴두다가 진짜 개망한 시즌 하나 나오면 내 생각에 육 시즌 꺼낼 것 같음. 와이구야 와이구야, 쌩쌩이 맞다. 원래 조자가 있었나? 와, 왜 이렇게 멋있냐? 와, 뭔데 이거. 와, 석호 말파 미쳤다. 자, 요때 우리가 쓰고 있는 도박꾼의 칼날 그리고 거물의 갑옷, 그것의 기원이 바로 이 시즌에 있는 빛비늘입니다. 기원을 보러 가지고, 아, 왔구만. 고유 빛비늘 아이템을 획득합니다. 삼빛비늘의 드레이븐 도끼, 저게 아마 랜덤이었던 것 같아요. 어떤 판은 막 삼빛비늘에 황술지 들어가 있고. 아, 랜덤이 맞는 것 같아요. 어, 추억이다. 별, 와, 별 진짜 오랜만이다. 라떼는 말이요, 이 다시 일에 빠른 판단이 나오던 시절이 있었거든. 그때 빠른 판단으로 이 다시 일에 별 삼성 세 마리, 진짜 레전드 판이었는데. 뭐, 뭐고? 야, 이다스, 잠깐만, 이다스 빛비늘 아니야? 골드를 생성할 수 있다는데? 어떻게 참누? 일단 골라. 야, 이다스, 야, 사 코짜리를 이래준다고? 뭐란누? 그리고 옛날에 용은 두 칸을 차지하거든요. 아, 그대로네. 이건 또 뭐야? 저장고 소환 뭐 뭔데? 아, 이게 연패하는 거야? 전투 패배 시 연패 횟수 및 스테이지에 따라 저장고에 골드 저장. 연패용 빛비늘 뭐, 뭐 그건가 보네. 어? 연패 빛비늘 한번 해볼까? 근데 이다스 이거 질 수 있냐 이거? 봐야 되는데 질 수 있나? 영증 이다스거든요? 뭐지? 전사로 변함. 원래 이다스가 탱킹 고트였는데 전사로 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. 보자, 이거 뭐 하는데? 와, 뭐야, 불 뿜는데? 이거 잘못하면 사고 치겠다. 잠깐만, 이거 꼈어야 됐나? 아, 상관없나요? 아, 이거 오랜만이다. 와, 조이. 날지 조이 기억하시죠? 전설의 날지 조이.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? 야, 왜, 이러- 어?
야, 이성 아니야 이거? 제발. 아, 요 사인에 신기하네요. 원래 빛비늘은 연패라는 개념이 없었거든요. 일단 최대한 지면서 가보자. 와, 십 빛비늘 뭐냐? 원래 있었나? 아이템이 찬템으로 바뀜. 조졌다. 본점각 하나 왔다 이거. 야, 근데 몇 마리가 필요하지? 이다스가 삼 빛비늘이거든? 이다스 한 마리가 삼이고 그러면 세 개 더 필요하네. 자, 일단 오 빛 켜보겠습니다. 오 빛 켜면 좀 더 많이 쌓이나? <gasps> 와, 진짜 오랜만이다. 이게 진짜 빛비늘의 꽃이었습니다, 여러분. 이걸 끼고 여덟 번을 사망하면 이 아이템이 존냐 비스무리한 다이아몬드로 바뀌어. 그리고 복제기도 주고. 그 다이아몬드라는 게 옛날엔 개사기였던 게 존냐를 두 번을 쓸 수 있었어요, 그걸 끼면. 근데 지금은 패치돼가지고 아마 존냐 한 번밖에 없을 거예요. 이 죽는 애한테 꽂으면 돼 이거. 근데 이다스는 주면 안 되겠다. 이거 사고 칠 것 같은데? 잠깐만. 나 진짜 조진 것 같은데 이거? 야, 제발. 아니, 나 왜 이렇게 세냐? 야야야야야야야. 이거 보호막 아니었으면 진짜 졌다 이거. 아, 이겼다 이거. 어이구 씨. 와, 근데 이거 진짜 추억이다. 이 뭐라 해야 되지? 이, 이 오래된 듯한 증강 이미지 진짜 오랜만이다. 추방자, 와, 이것도 있네. 어? 야, 이건데? 이거다. 이지사를 하고 다 팔면 그래도 십 원이자 나오나? 십 원이자는 안 나오는데. 에? 미친! <laughs> 개파른데? 이제는 다 진다. 아, 한 마리만, 한 마리만. 어? 먹고 죽은 것 같은데? 아이고, 이제 너무 아프다, 이거. 근데 큰일 난 게 제가 지금 첫 판인데 이거 연패하는 게 맞나? 나 반등 오케이 하지 이거. 내 동살이 진짜 찢어질 것 같은데. 이거 최종 덱 구상만 좀 해주실 분? 아무런 기억이 없어. 칠 빛의 다의 야수. 와, 이 기억하는 사람이 나는 더 신기하다. 어, 리신 하나만. 와, 이거 주차는 리신이었네. 하나만. 톡! 아! 이거 세 번만 더 죽고 나서 반등 시작하면 될 것 같긴 해. 아, 난 이 이다스가 지금 얼마나 일을 잘할지 모르겠네. 딜템을 줘야 되나? 어, 세긴 한데 딜라인 긁는 거 딜. 와, 잠깐만. 그냥 쭉 지다가 죽는 느낌 온다. 진짜 그림 시야다 시에 그냥.
거결은 주지 말까? 와, 잠깐만. 나 진짜 쎄하다. 이거, 이거, 이거 잘 생각해야 돼. 이거 제일 약한 애한테 넣어가지고. 길도 오랜만이네. 요거 죽이고 시작해야 돼. 이거 개꿀팁입니다. 자, 다이아 팔에 왔고, 이러면 복제기 왔고. 히따. 육십육 퍼센트. 어, 뭐야? 야, 이 회 무적이네. 육십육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. 몰았는데? 다섯 장. 무적해줘. 오, 무적 맞냐, 이거? 잠깐만. 뭐한데, 이거? 제발. 뭐라도. 이거 영원이면 안 되거든. 진짜 개 살들리는데? 아, 야. 아, 모르겠다. 일단 템 다 줘봐. 해주시겠지. 해주시겠지. 맞나? 오, 씨, 깼다, 깼다. 백사십사 스택 높은 건지 낮은 건지 모르겠어요. 총 백사십사 골드. 응? 뭐야? 가치가 이 정도란 거지? 백사십사 골 가치. 어... 가자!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다. 십일억. <gasps> 뭐야 이거? 근데 왜 안 먹어졌는데 왜 왜 왜 왜 뭐 때문에? 아, 나 바드 템 뭔지 모르는데. 잠깐만 잠깐만. 일단 일단 원래 길드를 줬구나. 아, 찬란한 행운의 상자 뭐냐 이거? 아, 몰라 몰라 몰라. 아, 몰랑 해줘. 모르겠고 해줘. 영멸 세트 뭐예요 제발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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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뇌사 미치겠네. 백사십사 골짜리 보상인데 다 넣어보자고? 빗비늘을 버리고 놓자고? 맞나 이게?
엥? 아씨, 맞냐 이게. 아, 나 개망했다 이거. 내 사와서 이거 이성도 못 찍었네. 바드만 쓰고. 아니, 간 거 같은데? 아, 이건 진짜 같다. 한 틱 안 되나? 오. 물론 뭐야 저거? 아, 제발. 한 틱 안 되나 진짜. 아, 그러니까 칠 비 테스트 됐는데 이거. 아, 아니 이거 좀 심하지 않나 이거 보상? 아니 그리고 저게 무슨 삼성 이성을 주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일 코짜리 하나 주고. 맞냐 이게? 버그 때문에 삼성 제이스가 안 나왔다? 아, 그것도 말이 안 돼. 제이스 저거 사 코거든요? 이건 진짜 심해 이거는. 아, 뭐냐 방금 배불뚝이 본 것 같은데? 어, 뭐야? 어유햄. 어이, 어, 나는 왜, 어, 나는 왜 하필 오유. 아, 왜 하필 오유야. 수산이 햄 먹고 높이 높이 올라갈까? 비취의 맛에 괜찮아 보이는데. 네, 전투순간 먹기 싫어. 높이 높이 올라가자. 와, 얘 야수 점지 뭐냐? 이다스 정도는 이기자. 새끼 두드려 맞는 놈이잖아. 오유햄 보여줘. 바글 정도 뚫어줘. 진 거 같은데? 뚫어! 찍어! 됐어. 어? 근데 내 생각에 지면서 그걸 해야 돼. 피바 거결부터 만들고 시작해야 돼. 맞아, 소라카 때문에 원래는 그 스테이지 제한이 없었거든요. 소라카 삼성 찍고 피백 계속 만들면서 주작으로다가 팔 스테이지, 구 스테이지로 가고 그랬는데 언젠가 이제 라이엇이 제재를 만들었지. 팔 라운드에서 그냥 한 방에 죽어버리게. 야, 용을 판 놈도 있는데 <laughs> 잠깐만, 뭔 용이었을까? <laughs> 용 팔면 좀 비싸긴 해. 지금 사 코용이 칠 골이고 오 코용이 팔 골인가? 옛날에 십 골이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으로. 웨인이 형 뭐야 이거? 갑자기 나타났는데? 부활.
야, 이거 미쳤는데 부활? 거진 저거임. 승천하고 시작하는 느낌? 어, 하지만 오우유 형이야. 삼 대 오백십오유야. 오우, 느낌 좋다 했지? 구인수 들어가면 좀 맛있을 것 같긴 한데. 지금 재밌는 거 주세요. 아이고. 어? 이게 재밌는 거지. 이게 재밌는 거야. 미지사에다가 어수선 깔지. 기타 풀템 기타. 오유엠 해줘. 찍어. 돈 주면 안 된다 이거. 그렇지 그렇지. 으, 어, 왜 안 찍어? 이 판 진짜 느낌 좋아해. 와, 개노말. 비치를 때리면 이 점 오 초 무장해제, 이게 큰 거 같은데? 아, 한번 가보자. 존본 끝났다. 비치를 앞에 놔뒀어야 되는데. 찍어. 실비치 일단 공속 개빠르고. 쉬워요 둘 뭐예요? 아, 괜찮아 괜찮아. 이거 그거 없잖아. 기물제한 없잖아. <gasps> 어머 어머 어머. 보자. 팔비치니까 오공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. 어머, 이거 딜러였나? 아이고, 개센데? 하지만 칠비치 찍어. 칠비치 해줘 제발. 아, 서로 개역겹다 진짜. <laughs> 아니, 뭔 싸움이야 이거. 나 그래도 치감 있는데. 찍어! 와! 와! 밤끝 때문에! 속삭임을. 아, 이거 빨리 저 존말을 넣어야 되네. 아, 그래. 바드를 넣었어야 돼. 확률 올려야 되는데, 이거. 확률 조작 빠르게 들어갔어야 되는데. 아니, 이랬다. 와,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세냐. 제발요.
오유짱 이제 오세요. 이제 그만. 오유 삼성보다 오코삼성 노리고 싶은데 십렙 가지나? 칠별 보여줘. 아이 칠비치 보여줘. 졸라 역학이네. 그렇지. 세라핀 넣는 게 맞겠다. 아, 너무 별론데? 와, 이건 해야 돼. 찬스 오유. 이게 진짜 헬창이지. 와, 이거 지크 나눈 거임? 이거 진짜 옛날에 하던 그거였는데? 지크는 대체 어디서 난 거야, 이거? 어디서 난 거야, 이거? 지원템이 아직 있었어? 하지만 찬스 오유. 십 레벨 향해 가자. 소라카 이거 치감 못 묻히나요? 얘 딜 없어? 치감 안 들어간 것 같다. 아, 임마 뭐 메커니즘이 뭔지 기억이 안 나네. 아야, 일로와 이 새끼야. 찬스 오유야. 제발. 어! 와! 아, 임마 이거 안 되겠다. 아, 십 렙 너무나 멀다. 올골드 증강해서. 무적 에반데 조이야. 아, 잠깐만, 조이 개사곤데 이거? 마나템 조이 미쳤다. 제발! 아! 마나템 조이 미쳤네 저거. 자용한테 지냐 이거? 짬용한테 지면 안 되는데 얘들아. 빠. 아우솔. 아, 졌다. 어, 나 계약한데 이거? 야, 나도 그냥 용할래. 계약한데? 나이스. 자, 십 렙 가서 오용 맞춰보자. 오용. 움직여 오유야. 유통기한 끝났다. 얘 안된다.
어? 이겨주는 거 베스트인데? 쓱! 쓱! 그렇지. 아이고, 오래도 걸렸다 올라오는데. 아, 바드 먹을 걸 그랬나? 아, 복잡해. 아, 아, 머리 깨질 것 같아! 아, 뭔가 아쉬운데? 삼속삭임, 삼폭풍. 보여줘, 오용. 할만하잖아. 마삼 각 봐야 될 듯. 이번엔 진짜 다 팔고 간다, 각 나오면. 오좀 가자! 이거지! 이거지, 이거. 바드깔치. 오용이야. 와, 근데 용 너무, <laughs> 너무 비싸, 진짜. 야, 심지어 대팔 때 오 원이야, 얘들. 어, 어, 아, 왜 아웃이는 오 원이야? 테라는 팔 원인데? 이거 그냥 바드만 본 게 맞지. 비싸서 안 되겠다. 개 비싸다. 와, 미칠 것 같다. 그 삼십이 퍼센트. 삼십이 퍼센트야. 안 나오면 말 안 돼. 좀, 좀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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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하게. 어차피 안 죽어. 기다, 기다. 보여드릴게, 바드. 바드 신입니다. 얘 그냥 궁숨 끝이요. 어이, 뭐 바로 쓰네. <laughs> 야, 뭐야, 뭐야. 야, 뭐야. 바뀌었어. 뭐야, 이거. 원래 옛날에는 얼려놓고 한 대 치면 죽는 거였는데, 죽으면, 아, 죽이면 아군이 된다고. 이 바드 혼자 솔플하자, 이거. 혹시 모르니까 테라 각까지? 아, 근데 너무 비싸다, 얘는. 잠깐!
야, 조졌다. 밤끝 있는데? 흘리고? 다고삼성 꺼내고? 한 번 더 써! 어, 제발! 야, 이거 몇 초야, 이거! 제발! 제발! 움직여! 숨만 있으면 돼. 순 밤끝, 순 밤끝, 순 밤끝. 어? 어? 청정라고 하면 가나? 일단 고개를 넣었다. 그리고 이거 마나템 안 줘도 궁 바로 쓰는 거 같거든? 보자. 어?
어림없는 소리.
뭐야, 안 쓰네? 저도 있어야 되네? 일단, 일단 템. 아, 나이스. 이 정도면 이기지 않을까? 아, 용새끼들 비싼 거 봐라. 와. 감당 안 된다, 그냥. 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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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라. 아, 개비싸, 진짜. 아우. 제발. 밤끝 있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여! 수야! 씨발! 아! 언제 끝나! 제발! 제발! 막아줘, 얘들아! 야, 이 씨발, 진짜! 팔십삼 등 실화냐! 바드 지구 최강이었는데 이 새끼 순 하나랑 밤끝 하나에 그냥 개씨 범부가 돼버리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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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reporting.